안녕하세요. 씨네포커스 록사입니다. 오늘 알쓸영사 시간은 숏의 종류와 특징에 대해 알아보는 세 번째 시간으로서 프레이밍과 관련된 숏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숏은 프레임 내에 등장하는 캐릭터들의 수에 따라서 분류되기도 합니다. 싱글 숏 또는 one shot은 한 화면에 한 명의 등장인물을 담은 장면을 말하는데요. 해당 장면에서 주요한 역할을 하는 인물을 잡을 때 사용되며 보통 영화의 주연 캐릭터일수록 one shot을 상대적으로 집중적으로 받게 됩니다. 싱글 숏은 다시 clean single shot과 dirty single shot으로 나뉘는데요. Clean single shot은 배경에 다른 인물의 신체 일부분이 전혀 잡히지 않고 오로지 인물 한 명만을 잡는 숏을 말합니다. 반면 다른 사람의 신체 일부분 조금이라도 카메라에 잡히면 이를 dirty single shot이라고 합니다. 화면에 등장하는 캐릭터가 늘어나면 추가로 포착된 그 숫자에 따라 숏의 명칭이 전해지는데요. 투숏은 화면에 두 사람이 나온 경우를 말합니다. 보통 영화의 주연 캐릭터와 조연 캐릭터가 어우러지며 상호작용하는 장면에서 많이 쓰이기 때문에 영화에서 가장 빈번하게 사용되는 숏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캐릭터가 협력 관계로 설정될 때는 대개 두 인물이 프레임 안에서 균형 있게 배치되는 반면 대립적인 관계를 묘사할 때는 필요에 따라 불균형하게 배치되기도 합니다. 이제 자동적으로 쓰리숏, 포숏, 파이브숏은 화면에 등장하는 사람 수가 세 명, 네 명, 다섯 명이라는 것을 의미함을 알 수 있습니다. 캐릭터의 역할에 따라 세 명, 네 명, 다섯 명이 같은 협력 관계일 수도 있고 일 플러스 이, 이 플러스 이, 삼 플러스 이처럼 편을 나누어 배치할 수도 있겠죠. 대체로 여섯 명 이상 등장인물이 나와서 일일이 그 수를 세기가 어려워지면 이를 크라우드숏, 그룹숏 혹은 더 많은 군중이 나올 경우는 몹숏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대규모 엑스트라 등 많은 수의 등장인물들이 나오는 장면을 몹씬, 즉 군중숏이라고 하죠. 기생충에서 기택의 가족 모두가 위장 취업에 성공한 후 박 사장의 집에서 술 파티를 벌이는 장면에는 다양한 숏이 등장하여 이들의 일탈을 흥미롭게 묘사하는데요. 어떻게 이 씬에서 캐릭터 수를 숏으로 배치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원에서 충숙의 투포환 던지는 모습을 유쾌하게 바라보는 기택 가족 모두를 포숏으로 와이드하게 잡아주고요. 이번에는 거실 탁자에 둘러앉아 술 파티를 벌이는 가족들의 모습을 미디엄 사이즈 포숏으로 묘사합니다. 그런 다음 인물 한 명 한 명을 싱글 숏으로 처리하는데요.
먼저 충숙의 모습과 기택의 어깨가 살짝 보이는 dirty single shot으로 보여준 후 기정을 희미하게, 기우는 뚜렷하게 잡는 기우의 dirty single shot, 기우의 계획을 유심히 경청하는 기택과 충숙의 dirty two shot, 기정을 희미하게, 기택은 뚜렷하게 잡는 기택의 dirty single shot, 다시 거실 전경을 보여주는 포숏, 기택과 충숙의 투숏에서 기택과 기정의 투숏으로 자연스럽게 이동한 후 기택, 기정, 기우의 쓰리숏으로 물 흐르듯이 이들의 대화를 보여줍니다. 다시 기우의 dirty single shot, 기택의 dirty single shot, 기우의 clean single shot, 기정의 clean single shot이 끝나면 다시 와이드한 포숏으로 가족을 보여주죠. 이후 영화는 문광이 초인종을 누르며 분위기가 백팔십 도로 변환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보다 자세한 프레이밍과 숏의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